세계는 지금 코로나십구와 전쟁 중에 있습니다. 그 영향은 건강, 의료 분야에 국한되지 않고 경제, 정치, 사회, 문화, 교육 등 모든 분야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학자들이 비대면, 언택트 문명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방역 마스크는 생활 필수품이 되었고 인사와 식사 문화가 달라지고 모임과 수업 방식이 달라졌습니다. 특히 항공산업, 관광산업 관련 분야는 커다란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생활 방역 수칙을 넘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교육 분야에 있어 과학기술 분야를 장려하고 행정체계에 있어서도 보다 효율적인 재난 대비 태세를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새로운 변화에 대응하는 사회적 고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